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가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4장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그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레위기에 나오는 다섯 제사를 하나씩 살펴가고 있는데요. 다섯 제사는 번제, 소제, 속죄제, 화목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죠. 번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불태워 불사르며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 우리도 주를 위해 불사르는 사명자로 살겠습니다 라는 제사가 번제죠. 두 번째 소제는 왕 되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면서 나를 좀 보호해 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제사입니다. 세 번째로 화목제는 화평과 감사의 제사죠. 오늘은 이제 속죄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죄라는 말은 헬라어로 하마르티아인데요. 관영에서 벗어났다라는 뜻이 있지요. 하나님 주신 말씀, 주님 주신 율법, 이 법의 관영을 벗어나서 그렇게 말씀에서 벗어난 그런 모든 삶을 다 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속죄제를 드린다는 것은 이처럼 과녁을 벗어난 죄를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목표와 방향을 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 푯대를 향해 달려가겠다라고 하는 제사가 바로 이 속죄 제사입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이 따릅니다. 대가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죄인 대신에 흠 없는 대속제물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 피와 생명으로 값을 대신 지불해서 죄를 속하게 했으니 이제 그 죄인의 죄가 해결되었고 그는 의로움과 자유함으로 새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할 대상이 누구냐라고 말했을 때 우선 3절에 보시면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 첫 번째로 그들이 죄를 범했을 때 속죄제를 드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온 이스라엘 회중들이 계명을 어겼을 때, 즉 1년에 한 차례 온 회중의 죄를 위해 속죄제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회중의 죄를 한꺼번에 속죄하는 속죄제를 국가적으로 드리게 됩니다. 22절에는 족장들이 하나님 계명을 어기고 죄를 범했을 때 그들도 속죄의 대상이 되고요. 27절에 보면 평민들이 죄를 범했다 할 때도 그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 속죄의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보다 여호와 앞에 거룩하고 성결해야 할 나라의 지도자들, 영적 지도자들이든지 혹은 족장과 같이 백성들의 정치적이고 행정적인 지도력을 발휘해야 할 사람들, 사실 이들은 그들의 행위가 다양한 영향력으로 국민들에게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 큰 파급 효과 때문에 그들이 참으로 죄를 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서 자신의 말과 행동과 선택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말씀에서 벗어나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를 늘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나라의 지도자들이 말씀의 과녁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선택한다면 그것은 개인의 불행일 뿐만 아니라 온 나라의 불행이 되고요. 국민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범하게 되는 끔찍한 결과를 낳기 때문에 나라의 지도자들은 늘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말씀 앞에 자신을 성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도자들이 이처럼 죄에 민감해지려면 국민들이 죄에 또 민감한 국민들이 되어야 합니다. 국민들이 죄에 민감하지 않은데 지도자들이 죄에 민감한다? 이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반면에 국민들이 죄에 대해 민감하면 지도자들이 함부로 죄를 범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도 죄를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국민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이 지도자들이긴 하지만 그 지도자들 움직이는 것은 또한 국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지도자가 국민들 눈치 보느라고 해야 할 일 못하고 해서는 안 될 일 국민들이 원한다고 막 한다. 그래서는 안 되겠죠. 반면에 국민들과 완전히 상관없이 자신의 주장과 생각만 독불장군처럼 그렇게 이끌어간다면 그것도 올바르지 않을 것입니다. 올바른 정책이라 생각한다면 지도자는 국민들을 설득해서 최선을 다해 설득하면서 함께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때로 국민들이 잘못된 길을 요구할 때 역시 지도자들은 최선을 다해 국민들을 설득해서 그들이 어떤 잘못을 범하고 있는지를 깨우쳐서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소신 있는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국민들은 지도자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지도자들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지도자들은 그런 국민들의 생각을 잘 반영해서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렇게 올바른 방향으로 서로서로가 유익을 누릴 수 있도록 선택하며 결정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국민들이 죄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지도자들이 함부로 죄를 짓지 못하도록 하고, 지도자들이 거룩하고 성결하게 국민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할 때 우리 대한민국도 나라 전체가 행복한 나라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이 속죄의 제사가 드려지는 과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먼저는 흠없는 제물을 골라서 회막 어귀로 이제 끌고 갑니다. 그리고 죄인이 그 제물의 머리에 안수할 때 자신의 죄가 제물에게 전가되죠. 그러면 제사장이 이 제물을 여호와 앞에서 잡습니다. 그리고 피를 회막에 7번 뿌리고요. 그 피를 손으로 잡아서 향단 뿔에 바릅니다. 나머지는 제단 밑에 쏟도록 한 것이죠. 그리고 수송아지의 기름 부분은 다 잘라내어서 화목제물을 드리는 것처럼 번제단 위에서 기름을 불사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재 버리는 곳에서 버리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제사의 과정을 누가 지켜보고 있습니까? 바로 이 제사의 제물을 가지고 온 잘못을 범한 죄인이 이걸 보고 있는 것이죠. 죄인이 눈앞에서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제물들이 신음하며 죽어가는 모습을 볼 때 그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자신이 범한 죄에 대해서 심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나 때문에 저렇게 순진무구한 짐승이 죽어가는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하며 양심의 큰 가책을 느낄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의 제사는 히브리어로 아샴이라는 단어가 계속 등장을 하는데요. 13절, 22절, 27절에 이 아샴이라는 단어는 죄책감을 느낀다라는 뜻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즉 부지 중에 죄를 범했어요. 그것을 깨닫지 못하다가 그래서 죄책감도 못 느꼈는데 누군가 그걸 깨닫게 하거나 어떤 계기를 통해 그 죄를 깨닫게 된다면 깊은 죄책감을 가지고 속죄의 제사를 드리러 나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사보다 중요한 게 뭐냐? 제사를 드리는 사람, 즉 죄인이 자신이 지은 죄가 무엇인지 알고 그 죄의 무게감으로 인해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부끄럽고 죄스러운 마음으로 속죄제의 제사에 함께 참여할 때 비로소 속죄제를 통해서 죄사함의 기쁨, 감동이 충만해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죄를 깨닫고 죄책감을 느낀 사람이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나와 제물의 머리에 안수할 때 자신의 모든 죄를 낱낱이 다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지었음을 알고 죄책감도 느끼지만 그걸 말도 하지 않고 혼자만 숨기고 있다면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것을 주님 앞에 자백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죄의 자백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자백을 통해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죄로 변화되고 나만 안고 있던 이 죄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죄의 짐을 무겁게 지고 가는 우리들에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자백할 때 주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맡기는 것입니다. 죄의 짐을 맡기면 주님은 우리의 짐 대신 지시고 우리에게는 하늘의 쉼과 평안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안에 죄를 발견했다면 즉시 주님께 나오십시오. 죄에 대하여 무뎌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죄를 지은 이후에 죄책감을 느끼죠. 그러나 그걸 혼자만 간직하고 말을 안 하면 나중에는 자꾸자꾸 죄에 대해 무뎌지고 둔감해지게 됩니다.
마치 개구리가 뜨거운 물에서는 금방 튀어오르지만 미지근한 물에 있어서는 그냥 앉아 있다가 서서히 물이 데워지면서 그만 죽어버리는 것처럼 죄에 대하여 무뎌지게 되면 점점 점점 죄로 인해 멸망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 왕이 수많은 나라와 조약을 맺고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할 때 처음에 한두 명 이방 여인들과 교류를 아내로 맞이했을 때 그들이 우상을 들여왔을 때는 솔로몬이 큰 가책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또 조약한 나라를 생각한다면 함부로 대할 수도 없고요. 얼마나 그것이 죄책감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수백 수천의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그때마다 우상이 들여오니까 나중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둔감해지고 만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의 우상이 가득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죄를 깨달았다면 즉시 하나님 앞에 나와 자백해야 됩니다. 죄에 대한 민감성이 무뎌지지 않도록 늘 죄에 대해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그렇게 속죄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속죄 의식에서 중요한 것은 제물의 피입니다. 그 피를 회막에 뿌리고 손가락으로 찍어 제단 뿔에 바르고 번제단 밑에 그 피를 쏟을 때 우리의 죄가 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결국 인간이 지은 죄의 문제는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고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배 때마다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죄사함의 은총뿐만 아니라 긍휼하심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까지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점점 세속화되는 시대 속에서 성도들은 죄에 대해 점점 무뎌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모든 것이 상대화되는 시대 속에서 무엇이 죄고 무엇이 그렇지 않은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구분이 모호해지게 되면서 성도들은 더 이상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아요. 그저 사회적인 현상이다, 혹은 심리적인 작용이다, 그렇게 떠넘기면서 아, 그러니 이해해야지라고 생각하며 죄를 그냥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죄에 대해서만큼은 절대로 대충대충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깨닫는 대로 즉시 즉시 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에 민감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죄가 우리의 영혼을 마비시켜서 말씀에 더 이상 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최악의 사태에 이르지 않도록 언제나 예수의 피를 의지하여 죄사함을 구하고 참회해서 죄 씻음 받고 죄사함의 은총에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을 향해 늘 푯대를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세속화되고 상대화되는 시대 속에서 죄에 대하여 무뎌져가는 영적 감각이 다시 살아나게 하옵소서. 죄에 대하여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소서. 죄에 대하여 죄책감을 느끼고 예수의 피를 의지하여 주님께 나와 자백하며 회개할 때 무거운 짐 가져가시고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주셔서 이제 우리의 남은 삶은 말씀의 푯대를 향하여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